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.
선생님, 그 흔히들 상갓집 잘못 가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잖아요.
네.
무속인 선생님이 상갓집을 가면 좀 일어나는 변화라는 게 뭐 이런 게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음, 뭐 집안에 뭐 어른들, 이 주변에 또 뭐 지인들, 부고장 저희도 받잖아요. 이 부고장 받고서 장례식장이라든지 그런 데 종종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. 돌아가신 분의 이 마음과 생각이 느껴져요. 또 자손들에게 전하지 못한 그런 마음이 또 느껴지고요. 이 고인이 가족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심정들이 느껴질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울컥울컥해. 이 고인들의 이런 삶이나 고인의 이 성격, 뭐 성품 이런 게 느껴지고요. 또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세세하게 아주 느껴져요. 무속이기 때문에 알 수가 있고요. 유가족에게 이 고인의 뜻을 대신 또 전달해 줄 때도 있어요. 이 일반인과 함께 이렇게 상갓집을 이렇게 동행을 하게 되면은 이 사람한테 뭐 잡기 잡신이라든지 그런 게 붙어서 따라올 수도 있잖아요. 우리 무속이니까 보면 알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빨리 캐치해서 이 귀신의 나쁜 영향이라든지 애군 액살, 뭐 상문살 이런 거를 다 알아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이렇게 알아차려서 벗겨주잖아요. 어, 조문 후 또 이제 식사를 이렇게 하러 가잖아요. 우리가 이렇게 무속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 점사를 보고 그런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다 보면은 저 사람은 이번에 이 상갓집 다녀간 후 뭐 상문살로 고초를 겪겠구나 이렇게 그게 느껴져요. 안 겪는다 겪는다 그게 다 보이고요. 또 일일이 나 무당인데 당신 상문살 끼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없잖아요, 사실상.
그렇기 때문에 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혼자만 알고 있고요. 말 못하고 그냥 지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이 무속인이 상갓집에 간다고 큰 변화가 일어나는 일 그런 건 없고요. 예, 단지 어떤 연유로 갔는지, 어디가 아파서 이 죽음을 맞이하게 됐는지, 이 고인의 뭐 상태라든지 그런 게 제일 먼저 이 몸으로 다 느껴져요. 뭐 간암 알아갔어, 뭐 또 췌장암 알아갔어. 그럼 갑자기 막 벼락같이 화장실 가서 <laughs> 계속 변을 놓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고요. 이렇게 위가 갑자기 아프고 그런 몸의 증상을 느끼게 돼요. 고인들의 이 무속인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렇게 느끼고 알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상가 고인의 이 명복을 진심을 다해서 이렇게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 빌어드린 것밖에 없죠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어, 선생님 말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선생님들께서 가서, 어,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어주면 더 좋은 곳으로 잘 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렇죠. 아무래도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